뭐야 이 친구, 왜 아직 여기 있어? 제2기 집권을 앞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중국 정책을 설계하는 자리에서 이 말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중국 최고의 IT 회사인 화웨이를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지난 임기 내내 그는 거세게 화웨이를 몰아붙였습니다. 첨단 반도체 공급을 끊었고 시장에서 몰아냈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에서 삼성과 애플을 압박했던 화웨이 폰은 한때 시장에서 사라져야 하는 운명을 맞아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방에 압력을 가해서 화웨이의 통신 장비를 끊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창업자의 딸 멍완저우를 캐나다에 억류시키기도 했지요. 그런 화웨이가 아직도 살아있다니 화낼 만도 합니다. 오히려 더 강해졌습니다. 작년 시판된 5G 스마트폰 메이트 60은 이를 상징합니다. 여기에 쓰인 7나노 반도체의 세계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최근에는 두 번 접는 폴더블 폰을 선보여서 또다시 업계를 놀라게 했죠. 미국 제재를 뚫고 거둔 쾌거에 중국인들은 환호했고, 화웨이는 중국 시장에서 애플을 밀어내고 스마트폰 시장 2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화웨이 스마트폰이 중국 기술 자립의 상징으로 부각된 것이지요. 화웨이는 최근 한 방 더 터뜨립니다. 지난 11월 26일 후속작 메이트 70을 발표했는데요. 그들은 역사상 가장 강력한 스마트폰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운영체제가 바로 훙멍5입니다. 훙멍5는 구글의 안드로이드 기반 애플리케이션은 아예 구동이 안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서구 시스템과는 완전 결별을 선언한 셈입니다. 훙멍 OS를 좀 더 볼까요? 이 OS를 사용하는 스마트 기기는 대략 약 10억 대에 달한다라고 화웨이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뿐만 아니라 공장, 자동차, 가전 등의 스마트 기기에 OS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뒤에 국가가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훙멍 OS 소스를 기부받아서 전 산업으로 확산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화웨이가 중국 스마트 기술 자립의 중추 역할을 맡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 화웨이에게 새로운 임무가 하나 떨어졌습니다. 바로 반도체 supply chain 구축인데요. 블룸버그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중국은 설계에서 생산, 포장 등에 이르는 반도체 자체 공급망 구축의 핵심에 화웨이를 뒀습니다. 정부가 돈을 투자하고 관련 기업이나 연구소, 대학 등을 대거 참여시킵니다. 중국 반도체 자립의 중심에 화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트럼프가 화웨이를 다시 때릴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떤 방식이든 트럼프의 중국 기업 때리기는 1기 때보다 훨씬 더 강경할 것으로 보입니다. 겉으로는 더 거칠어지고 속으로는 더 교묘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서로 양보하고 타협하는 그런 그림은 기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럴수록 중국의 자력갱생 의지는 더 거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한가운데 화웨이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재의 방식인데요. 중국의 기술 진보를 막아야 한다는 건 트럼프 1기 행정부 때나 바이든 행정부 때나 다르지 않습니다. 개별 기업에 제재를 가했고 첨단 기술의 유입을 통째로 틀어 막았습니다. 그런데 두 행정부의 방법은 다소 차이가 났습니다. 트럼프는 독불 장군식이었습니다. 중국 핵심 기업 15개를 지목하고 미국 혼자 때렸습니다. 그러나 EU와 같은 서방은 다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세계 제2의 경제대국 중국과의 교역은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에 피해를 본 EU 국가들은 중국과 뒷거래를 하기도 했습니다. 바이든은 스크럼을 짜고 덤볐습니다. 한국과 일본, 대만을 끌어들여 대중 반도체 공세를 펼쳤고 EU와 함께 기술 봉쇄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중국과의 뒷거래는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트럼프는 제2기 집권기에도 여전히 독불 장군식으로 나설까요? 바이든이 실시했던 기술 봉쇄 정책은 계속될까요? 아니, 더 획기적인 방법으로 중국 목지르기에 나설까요? 좀 더 지켜봐야 할 일입니다. 분명한 것은 화웨이가 메인 타깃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자력갱생의 상징인 화웨이를 주저앉지 않고는 기술 패권 경쟁에서 이길 수 없게 됐습니다. 반드시 화웨이를 침몰시키려 온갖 압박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가 첫 대통령 임기를 마칠 때까지만 해도 전자발찌를 찬 채 캐나다에 억류되었던 멍완저우는 최근 그룹 순회 회장에 올랐습니다. 내년 3월까지 회장직을 맡는데요. 그는 워싱턴에서 진행될 트럼프 대통령 취임 장면을 선천 자기 집 소파에서 편하게 앉아 TV로 지켜볼 것으로 보입니다. 악연입니다. 트럼프 2기 미중 기술 패권 공세가 더욱더 치열하게 전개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트럼프는 과연 제2라운드 미중 경제전쟁에서 화웨이 무릎을 꿇릴 수 있을까요? 저희 차이나랩과 함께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